천자문 오 편. 악수귀천, 노래악, 다룰수, 기할기, 천할천. 풍류는 귀천이 다르니 천자는 팔일무, 제후는 육일무, 사대부는 사일무, 서민은 이일무임. 예별존비, 예도예, 나눌별, 높을존, 낮을비. 예도의 존비의 분별이 있으니 군신, 부자, 부부, 장유, 붕의 차별이 있음. 상하화목, 윗상, 화할화, 아래하, 화목할 목. 위에서 사랑하고 아래에서 공경함으로써 화목이 됨. 부창부수, 지아비부, 부를창, 며느리부, 따를수. 남편이 주장하고 아내가 이에 따름. 가정에서의 부부 화합의 도리를 이루는 말임. 외수부훈, 바깥외, 받을수, 스승부, 가르칠훈. 팔 세면 바깥 스승의 가르침을 받아야 함. 입봉모의, 들립, 받들봉, 어머니모, 거동의. 집에 들어서는 어머니를 받들어 종사해야 함. 제고백숙, 모두제, 시어머니 고, 맏백, 아저씨숙, 고모, 백숙, 숙부 등 집안 내의 친척 등을 말함. 유자비아, 오히려 유, 아들자, 견줄비, 아이아. 조카들도 자기 아들들과 같이 취급하여야 함. 공해형제, 구멍공, 품을해, 형형, 아우제. 형제는 서로 사랑하여 의좋게 지내야 함. 동기연지, 한가지 동, 기운기, 이따을연, 가지지. 형제는 부모의 기운을 같이 받았으니 나무의 가지와 같음. 교우투분, 사귈교, 벗우, 던질투, 나눌분. 벗을 사귈 때에는 서로가 분에 맞는 사람끼리 사귀어야 함. 절마잠규, 끊을절, 갈마, 경계잠, 법규. 열심히 닦고 배워서 사람으로서의 도리를 지켜야 함.
인자은측 어지린, 사랑작, 수물은, 슬퍼할 측. 어진 마음으로 남을 사랑하고 또는 이를 측은히 여겨야 함. 조차분리 지을조, 버금차, 안일불, 떠날리. 남을 위한 동정심을 잠시라도 잊지 말고 항상 가져야 함. 절의염퇴, 마디절, 오를의, 청렴할염, 물러날 퇴. 청렴과 절개와 의리와 사양함과 물러감은 늘 지켜야 함. 전패비휴, 엎드려질 전, 비쏟아질 패, 비적비, 이지러질 휴. 엎드려지고 자빠져도 이지러지지 않으니 용기를 잃지 않아야 함. 성정정일, 성품성, 고요할 정, 뜻정, 편안할 일. 성품이 고요하면 뜻이 편안하니 고요함은 천성이요 동작함은 인정임. 심동신피, 마음심, 움직일 돈, 기신신, 피곤할 피. 마음이 움직이면 신기가 피곤하니 마음이 불안하면 신기가 불편함. 수진지만, 지킬 수, 참진, 뜻지, 찰만. 사람의 도리를 지키면 뜻이 가득 차고 군자의 도를 지키면 뜻이 편안함. 축물의이, 쫓을 축, 물건물, 뜻의, 옮길이. 마음이 불안함은 욕심이 있어서 그러함. 너무 욕심내면 마음도 변함.